샘튜브! 누가 먼저 손 올릴까요?
먼저 선물 공개를 하셨으니까 이번에 제가 할까요?
아, 네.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자, 그러면 스타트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나 무서워. <laughs> 나, 나 거탄 처음 해봐.
<laughs>
나 너무 무서워.
자, 질문 들어갑니다. 공백 라디오보다 설샘 현합이다? Yes or no?
아, 근데 이게 질문이 <laughs> 이거 조금 애매한 게 공백 라디오는 정기 콘텐츠잖아.
아, 네.
일종의 저희 시그니처인.
전 이거 정기 콘텐츠 만들었으면 좋겠는데요?
<clears throat> 아, 저희 현업을요?
<laughs> 네.
<laughs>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
<laughs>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전 지금이 중요합니다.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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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아, 이 순간만큼은 제 방송이 더 중요하다. 아, 마음. 아, 잘 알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자, 질문하세요.
자, 갑니다. 나 윤이샘은 스트리머에게 고백받은 적이 있다, 없다?
진짜 드려야겠어요? 날 비참하게 만들 거야?
무슨 소리야!
<laughs> 날 비참하게 만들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없을 수가 없어.
그거 본인이나 있으시겠죠.
아예 전 없어요.
경험담이네.
뭘 경험담이에요, 저 없어요.
이거 봐요! 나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야겠어?
아니, 이거 왜? 아니, 얘가 방송을 모르네, 얘가.
아, 진짜 없다니까요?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없어!
아, 여스들한테 고백받은 건 있다.
그래, 거짓말이네.
아, 근데 이성일 거 아니야, 솔직히. 이 질문의 의도가.
아니, 저는 스트리머를 포괄하는 거였어요.
아, 여스들한테 받았어요. 여스들한테.
그럼 다음 갑니다.
네.
나 윤이샘은 설백 말고 방송하면서 아, 이 사람이랑은 우결해도 괜찮겠다 하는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네. 진짜 절대 없었다. 어?
아니, 뭐 여스든 남스든.
설백을 만나기 전이에요, 후예요?
전이든 후니 뭐든 고민하네.
아, 왜냐면 사실 이 현실 합방 기획한 거를 다른 여자한테 <laughs> 물어본 적이 있기는 해요. 아, 이어폰 꼈죠. 근데 거짓으로 뜨면 어떡하지? <laughs> 아니, 아니, 있긴 해. 아니, 양아지한테 했어. 양아지한테. 양아지한테 했어.
나는 나는 난 대체품이었던 거지!
양아지한테 만나가지고. 아니! 아니!
됐어! 나 집에 갈 거야! 나, 나 집에 갈 거야! 나 그냥, 그냥, 어, 엔조이였던 거지!
자기가 훨씬 더 좋은 사람이지. 나 계획이 다 잊었어.
이렇게 지금 양아지님이랑 저를 비교 발언하셔도 되는 거예요?
아, 예, 갖다 버리려고요. <laughs> 전 현실에 충실해서.
아, 너무 가차없이 버리는 거야. 나 하니까. 자, 지금 나 말고 설백 말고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네. 네. 거짓말을 치려면 있다고 해야겠지? 있다. 아, 거짓말 쳐요.
했는데 없다 뜨면, 했는데 없다 뜨면,
거짓말 야찼다. 저시요.
했는데 진실 뜨면은
아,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없어! 없다고!
재밌었고요.
없다고!
네, 재밌었고요.
없다고! 야, 이게 뭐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제, 제가 생각보다 거짓말을 잘하는 체질인가 봐요.
야, 카메라 꺼봐. 카메라 꺼. 됐어.
아니, 아니, 진짜.
됐어. 오늘 합방 끝이야. 다 나가.
아니야.
오늘 폐업했어요. 다 나가세요. 나 술 안 먹어.
아, 자기야. 나 진짜로 거짓말 치려고 했단 말이야. 그, 본인 손 올리시고 저 그럼 바로 다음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보니까 이 우결, 아, 내가 아깝다. Yes or no?
No, no, no. 음, 보셨죠? 저는 항상 진실된 마음 가지고 있다고요.
진실만 한 연속 세 번 또 뜨는 거 아니야? 자, 다음 질문.
네.
오늘 밤에 나는 끝까지 가도 된다?
음. 음.
Yes or no?
그 질문이 있어요. <laughs> 그, 그 끝까지 간다의 정의가 뭐예요?
네, <laughs> 말씀하세요. 알면서 물어봐.
전 잘 모르겠는데.
어, 나한테 세마 안 돼라는 말을 안 하는 거죠?
오늘 저를 무슨, 어, 뭐, 어떻게 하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laughs> 아, 아, 어, 어떻게 안 해요? 아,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죠, 이제.
<laughs> 에이, 세마 안 돼라는 말이, 그, 그 말이 어땠다고요?
아, 세마 그만해 안 돼라는 말이 안 나오는 게 이제 끝을 말하는 거죠?
음. 아니, 코 냈네 하면 됩니까? 그러면 그 말 안 하겠죠.
아, 그러니까 본인은 끝까지 가도 된다가 yes예요, no예요?
뭐 끝까지 가는 게 코냈네 하는 거면 전 yes죠.
대답 제대로 해야 될 거예요. 저는 그런 조건을 붙인 적이 없어요.
뭐, 음, 자신 없다 하겠습니다.
자신 없다요?
<laughs>
<laughs> 이거 거짓 뜨면 끝까지 가고 싶은 걸로 안다. 아, 뭐야. 하고 싶었어? <laughs> 자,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윤이샘을 만나는 것보다 오늘 나올 수익이 더 기대된다.
음. 에이.
Yes or no?
No, no. 이거는 진짜 막, 아, 오늘 컨텐츠에서 돈 많이 벌겠다 이런 생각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수익 생각 안 하고 그냥 왔어요.
어서. 아, 본인은 수익보다 저를 만나는 게 훨씬 더 좋다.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여자 스트리머 만나는 것도 처음이거든요.
어, 내가 처음이다?
어, 그치. 난 너가 처음이지. 봤지?
어, 이상하다. 방송 키기 전에 했던 얘기랑 다른데.
그러고 보니 아직 수익이란 합방을 꺼려하는 이유가 눈빛이 위험하다 기억이 있는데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짜인가 보네.
아, 뭔 소리야! 우리 이런 얘기 하나도 안 했잖아! 아니, 수익 얘기 별로 안 했잖아요! 안 했잖아요! 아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아, 농담이고.
아니, 진짜 그러면 사람들이 저 진짜 돈에 미친 사람을 안다고요. 안 그래도 큰일 난다고요.
설백님 남자 스트리머는 공파님이랑 사격 데이트 했었는데 흠.
근데 원래 사람이 만나면 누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기다리는 사람이 준비를 하는 거죠. 저는 이제 공파님이 오셨으니까 제가 그냥 여길 가야겠다 생각을 한 거고, 이제 제가 왔으니까 이제 이샘님이 아 오늘 뭘 해야겠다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제가 했겠죠. 그래서 이렇게 컨텐츠를 준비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공팔이팔님이랑 사교 데이트를 하고 싶어 했다?
그거랑 그건 별개지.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아니, 하고 싶어 했다가 아니라,
아, 저는 이 컨텐츠를 하고 싶어서 하고 있는 건데 그 본인이 사교 데이트를 준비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clears throat> 아, 데이트라기보다는 그냥 만나서 밥 먹고 뭐 카페 가서 이렇게 썰을 풀기보다는 뭐라도 하나 하고 이제 방송에 썰을 푸는 게 재밌으니까 뭔가 좀 액티비티 한 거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거는.
걔랑은 진짜 완전 비즈니스다.
걔랑은 <laughs>
이거 거탐해 봅시다.
아니 갑자기, 아 잠깐만, 이해 못한다고?
데이트하고 싶다는 걸 돌려 말하는 건가?
<laughs> 자, 나랑 공팔이팔랑은 완전한 비즈니스다.
아니, 잠깐만.
Yes or no.
아 아니 같이 컨텐츠, 정기 컨텐츠 하는 사이니까 비즈니스는 맞죠.
아이, 재미없어.
봤지 봤지?
아, 방송각이 없네 이 친구.
<laughs> 아, 이제 와서?
아니 이거 거짓 떠야 이제 막 온갖 방 수출 다 다니면서.
봐봐, 얘가 다, 어? 얘가 다 알려주고 있잖아.
<laughs>
아니라고. 질문 지금 몇 개 남았죠?
딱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네, 자, 나는 현실 합방을 또 할 의향이 있다 없다.
뭐죠? 응. 응. 있다.
없다 뜨면 나 울어버릴 거야.
<laughs> 아, 뭐 또 있어.
나 여기서 똥 쌀 거야. <laughs>
아, 진짜 있다. 아니, 왜? 아니, 아니, 왜 어째서? 그래, 더 안 할 거야? 아니, 나 할 생각 있어. 근데 얘가 랜덤으로 이상하게 나오네. 아, 얘가 이 랜덤으로 이상하게 나오네.
선생님, 근데 그거 아시나요?
뭐죠?
지금 스택을 두 개 쌓으셨어요, 본인이.
뭘, 뭘요?
거짓말을 지금 두 번 치셨잖아요. 두 번 쳤어요, 안 쳤어요?
아니, 나는, 나는 친 적이 없는데.
아니, 쳤잖아. 얘가 거짓말이라 했잖아.
근데, 근데 난 친 적이 없는데 제가, 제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응. 아, 얘가 좀 이상한 건 맞는데 어쨌든 우리 해야 할 건 해야지.
음. 음.
첫 번째가 뭐였죠? 아, 십 초 동안 아이 컨택하고 쓰담쓰담이었네요. 자, 그러면 어디 한번 <laughs> 어디 한번 아이 컨택 야무지게 한번 좀 해보고, 음, 우리 한번 나 쓰담쓰담도 한번 좀 받아볼까?
올 거예요?
네?
올 거예요?
아, 하지 말까요?
가만히 있기.
알았어.
갑니다. 시작.
자기야, 사랑해?
오. 아, <laughs> 어, 이거를 넘기네. <laughs>
아, 아, 개같이 넘겼다.
어, 그 다음은 쓰담쓰담인 거
아,
어, 이렇게 보니까.
기억하시죠?
아 귀여워.
아, 만족.
음, 음, 아, 이거는 하지.
아, 좋다. 아, 그럼 이제 제 차례인가요?
오케이. 자, 갑니다.
네.
솔직히 이번에 처음 설백을 보고 실망했다, 안 했다?
절대 안 했다. 어떡하지? 눈 마주쳤는데 나 지금 너무 심장이 뛰는데? 거짓 뜨면 어떡하지 이거?
거짓 때문에 이제 나락가고.
실망 안 했지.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건? 휴, 나락 방어전 오졌다. 휴, 우와, 나락 방어전 미쳤다 진짜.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서로 준비한 거에서 마지막이죠.
그쵸?
자, 갑니다. 솔직히 오늘 현합은 사심보다는 재미, 유튜브, 방송각을 위해서 의도하여 빌드업을 했다, 안 했다?
백 퍼센트 사심으로 빌드업했습니다.
뭐 그거는 이제 겉한 결과 나오면 알 수 있겠죠. 이제 거짓 나오면 이제 그대로 나락인 거지.
나락방어전 또 시작이네.
<laughs> 안 돼, 이거 이상해. <laughs> 왜 나만 거짓 나오고 이샘이 다 진실만 나와? 이거 이상해. 이거 진짜 이상해.
아, 나 심장이 없나봐. <laughs>
아니, 어떻게 심장이 없을 수 있어. 말이 안 되지. 이거
당장 사기맵.
<laughs> 아, 리얼 방송 사기는 아니냐?
진짜 사심이니까.
이거, 이거 본인이 구매해줬다고 지금 주인한테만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저는 백 퍼센트 사심이었어요. 아니 컨텐츠 준비 짜놓은 것 봐.
그런 거 같긴 해.
자, 그러면 이제 투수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좀 저희가 받아보고, 아!
음.
저 질문 좀 물어보고 싶은데 하는 게 이제 채팅창에 있으면 저희가 이제 골라가지고 하나를 바로 이 녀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들 한번 채팅으로 나오면 재밌을 것 같은.
채팅 쳐줘. 앵얼지 품에 안기기 브이에스 설백 품에 안기기?
이거 하고 싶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건 좀 궁금하긴 하네. 그래서 뭐, 뭐 하실 거죠?
자, 근데 저기서 할 말이 있습니다.
뭐죠?
제가 앵얼즈 품에는 안겨봤는데 설백님 품에는 안 안겨봤거든요? <laughs> 뭐가 더 좋은지. 아니 비교 대상이 있어야 비교를 하지. 아니 맞지 않습니까? 한 명만 안겨봤는데.
아니, 야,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잠깐 뭐가 이상해요. 잠깐만요.
<laughs> 아니 맞잖아. 한 명한테는 안겨봤는데 한 명한테는 안겨보지도 않고 브이에스를 한다?
아니.
이거는 뭐 짜장이 좋아 짬뽕이 좋아 했는데 난 짜장밖에 안 먹어봤어.
어, 나, 저는 짜장밖에 안 먹어봐서 전 짜장이에요.
어,
진짜 고수.
혹시 로스트아크 캐릭터 뭐 키우세요?
저 바드요.
아무튼 이렇게 그 비교 대상이 뭐고 뭐인지를 알아야 해볼 텐데 비교를 하나만 알고 하나를 모르면은 아, 어떻게 비교를 해요.
예. 음. 음. 음.
당연히 저는 이제 경험주의자다 보니까 저는 경험에 따라가 버리죠.
음.
이거 한번 체험시켜주나?
이거
아니, 이거는 근데 이거 원래는 이 벌칙의 단계로 아, 포옹이 있었는데
아니 근데 본인이 질문을 했잖아요. 그쵸?
근데 일단은 하시고 만약에 거짓이 떠서 포옹하기가 뜨면 이제 그때 포옹을 하는 걸로. 그때는 거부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답을 해? 어, 말도 안 돼.
아, 미쳤나봐!
뭐야?
진짜 미친놈인가 봐!
빨리 안겨보고 어디가 더 튼튼한지 알려줘.
진짜 미친놈인가 봐!
그러면 제가 한번 안겨보도록 <laughs> 해도 될까요? 네, 진짜요.
진짜요?
저 마스크 가져올게요.
아, 저, 그 가면을.
네, 가면 가져와서 한번 야무지게 제가 한번 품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맞아? 아, 진짜 이게 맞아?
이거 빼봐.
아예 캠 끄시고 진하게 체험해보시죠. 이샘님.
아, 쩔었다.
아, 미쳤나봐, 진짜.
아, 저 바로 답 정할게요.